네, 안녕하세요. 컴도사초이 최우성 강사입니다. 자, 제가 한글 2010 실무 메일머지와 라벨 강의를 올렸는데 하나 중요한 걸 좀 빠뜨렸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자, 제 유튜브에 엑셀 때문에 오시는 분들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엑셀 이야기를 조금 하고 주의사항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엑셀의 발전이, 버전이 이런 식으로 발전을 했어요. 예를 들어서 2003 시절에 버전이 2003 버전이 있었고요. 2007 버전이, 그 다음에 2010 버전, 그 다음에 2013 버전, 16 버전, 19 버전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여기, 여기, 여기는 이제 다 3년이 걸렸죠. 그죠? 이렇게. 근데 얘 오는데 몇 년이 걸렸어요? 4년이 걸렸죠. 그 이유가 이제 예전에는 이 2003 시절에는요, 리본 메뉴라는 게 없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요 제가 설명드린 엑셀에 이런 것이 리본 메뉴라고 그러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옛날에는 어떤 메뉴가 있었냐? 지금처럼 메뉴를 클릭하면 아래로 쫙 펼쳐지는 이런 메뉴를 우리가 풀다운 메뉴라고 하죠. 풀다운 메뉴. 이런 풀다운 메뉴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은 메뉴가 바뀌었죠. 그래서 이제 2003 버전하고 2007 버전이 시간이 오래 걸린 거고요. 두 번째, 자, 빈 셀을 찍고 컨트롤 키를 누르고 방향키 아래를 치면 맨 마지막으로 가거든요. 행으로. 자, 얼마인지 한번 봐보세요. 65,536인데 제가 2007 버전으로 저장한 파일을, 이건 현재 2003 버전입니다. 그래서 65,536이고 2007 버전으로 만약에 문서를 작성을 했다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1048576 100만 행이에요. 그러니까 이 65,536이 100만 행이 되면서 이제 시일이 좀 오래 걸린 거죠. 이해 가세요? 근데 이제 왜 그 얘기를 말씀을 드리냐면 결론을 빨리 내려드려야죠. 한글에서는 2003 버전까지만 메일머지에서 엑셀 파일 소스를 인식합니다.
그러니까 2007 버전 이후부터는 인식을 안 해요. 확장자가 다르거든요. 그래서 길게 확장자까지는 얘기를 안 할게요. 만약에 메일머지로 쓰시겠다 그러시면 데이터를 입력을 하시고요. 파일에 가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한 후에 대화상자가 나오면 이것을 파일 형식을 눌러서 꼭 엑셀 97 2003 통합문서 요걸로 저장을 해 주셔야 제대로 엑셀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메일머지 할 때만 그래요. 메일머지 할 때만. 아시겠어요? 이렇게 저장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65,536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야 메일머지 소스로 사용이 가능하니까 그걸 조금 명심을 해서 잘 챙겨 놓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어요? 그게 이렇게 저장한 거예요. 그래야 메일머지 소스로 활용이 가능하다. 그냥 저장해 버리면 요거를 인식을 못합니다. 한글에서. 아무래도 이제 MS사하고 한글은 제가 볼 때는 좀 호환성 측면에서 많이 좀 괴리감이 있고, 어떻게 보면 두 회사가 라이벌이잖아요. 그런 문제도 있는 것 같아요. 자, 명심하시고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